자식아. 이런 메인보드에다가요. 잘 들어!
넌 안 들어.
메인보드하고 CPU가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조립을 우선 하기 전에 먼저 파워 부분을 이쪽으로 가까이 돼. 파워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꽂고요.
아주 찐
그 다음에 이거는 보조핀 4핀이에요. 4핀. 4핀을 여기 꽂고 이제 파워에 연결을 이제 합니다. 이렇게 여기에다가 파워를 넣고요. 이게 이제 모니터하고 연결되는 부분, 이거 RGB 케이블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보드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고, 조용히 안 할래. 이건 키보드입니다.
자리.
키보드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 메인보드에 보시면은 이게 백 패널이라고 하는데 프론트 패널이죠. 이거를 먼저 테스트를 해야 돼요. 이게 잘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자, 이렇게
날.
하면 돌아가죠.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포스팅이 되는지.